딱 두놈만 판다. 한화시스템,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시스템이 오늘 불행히도 하락을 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상승을 합니다. 일 퍼센트대 상승세고요. 사우디 발전소 연료전환 천삼백억 수주로 받았고 체코 원전은 수주 초읽기라고 하는데요. 오월 최종 계약이 유력하다. 이십칠 년부터 수주가 본격적으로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 대한항공 무인기용 항공 엔진도 공동 개발한다고 합니다. 기회의 땅 베트남 원전도 두드리고 있는데 십이조 원 수주가 예상되고요. 미래에너지 SMR 소형 원전이 오 년간 육십 모듈 이상 수주가 목표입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는 소형 원전이 된다고 봅니다. 소형 원전 SMR 시대가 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삼만 원대 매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화이팅!